어우, 잘 나온다. 어우, 핸드폰이 좋아서 그런가 새 거로 바꿨습니다. <laughs> 아, 오랜만에 이렇게 또 셀카를 들고 예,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안녕하세요, 안일권입니다. 아, 배가 너무 고파서 어, 한적한 곳에 가서 식사를 하러 출발하려고 합니다. 삼겹살이 급 땡겨가지고, 제가 삼겹살이 땡기면은 가는 곳이 있습니다. 아무나 못 갑니다. 오프로드 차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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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. 가시죠. Let's go. 야, 이 무지막지한 오프로드 차를 타고 출발을 하겠습니다. 이 발판이 없이는 탈, 올라탈 수가 없어요. 아우. 아, 진짜 옛날 일권아놀자로 돌아온 것 같아요. 옛날 이 결혼 전에 총각 때 그 나의 일상을 찍었던 그때로 돌아온 것 같아요. 너무 좋습니다. 제가 사실 먼 데 말고 가까운 쪽에 가볍게 오프로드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있어요. 너무 심한 오프 말고 가볍게. 그때 이제 이 오프로드 차를 끌고 가볍게 그냥 즐기고 옵니다. 요새 코로나 때문에 어디 돌아다니기도 좀 그렇고 식당 같은 데 가기도 좀 그런데, 여기 가서 뭐 가볍게 간식 좀 먹고 오면은 진짜 너무 힐링이 됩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여러분들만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취미를 만드는 것도 뭐 굉장히 정신건강에 좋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뭐 같이 즐긴다 생각하고, 일권이 형이랑 같이 논다 생각하고, 같이 떠난다 생각하고 이게 영상을 즐겨 보시면은 함께하는 것 같지 않을까요? 전 여러분과 함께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도착! 아, 배고파 죽겠다. 아, 뭐 별거 없습니다. 가뚜기 진라면, 뭐 얼음, 이건 이따 커피 마실 거. 그리고 삼겹살, 소시지, 메뚜기밥, 아이고 이건 생수, 킨티트야, 이거 케피야. 아이고 여기, 아이고 뜨끈뜨끈 뜨끈뜨끈 뭐 별거 없습니다. 그냥 햇볕에다가 자연 바라보면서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지 뭐. 아, 기가 막히다. 아, 지금 너도 밥 오늘 첫 끼냐?
아,
아, 형도 씨, 점심을 운동하고 점심도 못 먹고 여기 오니까 저녁을 먹게 되네. <laughs> 아이씨. 와, 이 모양 좋다. 이거 모양 좋아.
느릿느릿 미식기에 한번 삼겹살을 구워 먹겠습니다. 거기다가 참기름을 딱 찍어 먹으면 좋은데 참기름이 없어서 고추장. 아, 아, 어, 가위 어디서 났어?
다 빌렸어요.
아, 아, 지금 가위를 안 가져왔는데 지금 난 그래서 한 줄 그냥 먹방 그냥 막 뜯어 먹으려고 그랬는데 동생이 또 가위를 옆에 캠핑하는 분들한테 빌려왔네. 진짜 왜 야외에서 먹으면 맛있을까? 참. 너는 밥 어딨어?
있어요, 밑에 있어요.
어. 아, 이거 소세지 이거. 아, 오늘 뭐 형이 먹방 뭐 굉장히 맛있게 먹잖아. 네. 형이 뭐 아니 여기다 얘기하는 거야. 여기 동생들. <laughs> 어, 너가 대답 안 해도 돼.
예.
아니 그 요새 먹방러들보다 난 더 맛있게 먹었어. 자신 있어. 근데 그 친구들이 더 많이 먹겠지, 많은 양을. 근데 나는 뭐 많은 많은 양을 먹는 게 먹방이 아니라고 생각해. 적은 양이라도 맛있게 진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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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야겠다. 야, 금방 금방 익네. 고추장에다가 자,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, 겁나 맛있다. 음. 뒤져, 뒤져. 아, 진짜로 삼겹살 먹으려고 온 거야. 진짜로. 찍으려고도 아니고 진짜 이거 먹, 먹으러 온 김에 형은 한 번씩 이렇게 오거든. 아, 김치. 김치는 굽지 말고 그냥 먹자. 그냥 일회용이다 생각하고 퍼먹자. 음, 음, 아, 진짜 맛있다. 나 근데 먹방 하는 사람들이 엄청 먹는데 면을 이만큼씩 넣어.
어.
이게 입이 찢어질 정도로. 근데 이 안에서 두 번씩 또 삼키고 두 번씩 또 삼키면 면치기를 막 하는데 이상하게 안 맛있어 보여.
음.
그냥 영상을 찍기 위한 그냥 먹방을 하는 느낌?
음.
대단하긴 해. 그 정도 양을 먹는다는 자체가. 근데 나는 몸 그 망가질 것 같더라고.
망가져.
와우. 소시지, 소시지. 음.
랭글러 한 대가 또 왔네. 오프로드엔 진짜 랭글러가 제격인 것 같아. 왜냐면 여러분들 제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기 초창기 때 일권아놀자 초창기 때 하얀색 랭글러 투도어 탔잖아요. 근데 왜 검은색인가 또 샀어. 팔고. 미쳤나봐. 지프 랭글러는 미친놈들이야 진짜. 사지마 여러분들. 왜? 너무 매력이 넘쳐서 이 깡통 미제 찝차 이거 또 사게 돼 이거. 나 네 번째 타잖아. 투도어 두 번, 포도어 두 번. 그렇게 해서 총 네 번째. 아니 그리고 지바겐 이런 거는 비싸기만 하지. 멋있어. 근데 비싸기만 하지. 오프로드도 못 뛰어. 너무 배고팠어. 아우. 자, 두 개. 옛날에 어우, 어우, 소세지 탄다. What? 어, 위치가 좀 이상하다. What the fuck? 어? 위치가 좀 이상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또 갈 때 뭐 일본형 청소했어 막 이럴 수도 있는데 무지역 남의 쓰레기까지 들고 갑니다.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삼겹살이랑 이 느끼한 걸 먹으면 라면 먹어야죠. 이 차로 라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. 제가 삼겹살을 급하게 먹었는데 지금 설사가 나오려고 그러거든요. <laughs> 이거 제가 안 익은 거 먹은 거죠? 큰일이네 이거. 라면 먹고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아, 좀 김치. 아우, 나 진짜로 설사 나오려고 그래. <laughs> 큰일 났네. 아씨. 야, 이거 설사해가지고 보여줘야지 이게 유튜브 각인데. 원래 왜 삼겹살 먹으면 느끼해서 라면이 그냥 바로 땡기잖아. 아, 좋다 좋다. 야, 이거 뭐 잠깐만, 이거 광고인데 이거 완전? 써널려가 좋더라. 나는 친구는 나요 열렸어. 야, 이거 완전 씨, 이거 천만 원짜리 광고인데? 돈 안 받았습니다. 뒷광고 아닙니다. 와우, 먹어봅시다. 좋다 좋다. 우와, 짜짜짜, 우와. 아, 근데 나는 라면 먹을 때 신김치가 싫어. 라면 맛이 안 나거든. 음. 오히려 이런 안 익은 게 좋아.
저도 덜 익은 게.
와우. 그리고 김치를 너무 많이 먹으면은 라면 맛이 안 나. 그래서 라면에는 나는 오, 오징어 젓갈이나 낙지젓, 짜니까 찔끔, 그리고 오이장아찌, 그리고 오징어포, 이거에다 먹어도 맛있어.
아, 맛있다. 아, 이거 먹고 커피 한 잔 딱 때리고 다음에는 자러 가야겠어요. 아직 캠핑 장비가 부족해서 나중에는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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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나중에는 캠핑 장비 싹 사는 과정부터 해가지고 싹 한번 그러고 떠야겠어. 배가 고팠어서 그런지 막 들어가네. 네. 삼겹살에 밥 한 공기 먹고 소세지 막 아구작 아구작 씹어 먹고 그 다음 라면. 야, 한 젓가락씩 딱 하자. 네. 아우, 너무 좋다. 라스트 라스트. 음. 우와. 어, 김치가 남네. 자, 이제 국물로 좀 먹겠습니다. 겁나 맛있네. 아, 뜨거! 아, 뜨거! 남동이 참아! 우와, 씨, 아, 씨. 우와, 대단하지?
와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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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귀에다가 안 돼, 눈에다 대. 아, 아. 여러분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커피 한 잔 먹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가져온 거는 그대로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권아놀자 옛날 초창기 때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좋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다시 옛날처럼 재밌게 담백하게 인간적이게 진짜 뭐 B급이 아닌 C급 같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옛날에 돈 없고 친구들이랑 저 뭐야 소주 한 잔 먹는데 삼겹살 집에 갔어. 돈도 막 뿜빠이해서 내야 돼. 근데 꼭 안주빨 내세우는 애들 있잖아. 막 두 개씩 집어먹는 새끼들. 너무 화나는 거야. 꼴보기 싫은 거야. 야, 안주빨 내세우지 말라고 막 이러면서. <laughs>